지금 중간이 여기까지 됐고요. 머리 쪽에 음영 넣고 옷만 칠해주면은 끝나는데 느낌이 좀 나나요? 근데 이게 스트라이프가 굉장히 섬세하게 작업을 해야 돼가지고 너무 고민이 돼가지고 제가 트위터에 투표를 올렸어요. 초점을 잘 못 잡는데 스트라이프를 할 건지 안 할 건지 예시 이렇게 사진 올리고요. 당연하게도 스트라이프를 하라는 의견이 아주 많습니다. 압도적으로. 그래서 스트라이프 한번. 그리고 또 이게 굉장히 귀찮은 게 뭐냐면 그냥 이렇게 일자로 스트라이프를 하면 되는 게 아니고 옷의 주름에 따라서 스트라이프 방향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지금 생각만 해도 땀이 나는데 일단 이렇게 표시를 해준 선들을 크림색으로 한번 따준 다음에 나머지를 짙은 네이비색으로 정국이 옷을 한번 칠해볼게요. 그리고 머리도 회색으로 해줘야 되고. 그럼 슈! 여러분 큰일 났어요. 이거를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이 생각을 하고 해야 돼, 사람이. 왜냐면 이게 제가 이거 겉에 라인을 검은색으로 따줬잖아요. 근데 정국이가 옷이 네이비색이란 말이죠. 네이비색이 이렇게 흰색 스트라이프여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경계선이 안 보여. 그래가지고 원래 이렇게 경계선을 했었는데 하나도 안 보임. 그래서 지금 한번 면도기로 이쪽을 좀 밀어줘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밀어볼게요. 약간 깎았어요. 일단 나머지 부분도 얼른 채워볼게요.
와, 진짜. 와, 너무 힘드네요. 오늘 정국이 하고 이것까지 하고 있는데 지금 시간이 몇 시더라? 지금 1시 38분. 이제 2시 돼가거든요. 얼른 이거 배경 마감하고 청소 조금 하고 그래야겠어요. 그래야 이거 프레임을 빨리 벗겨내니까. 와, 너무 힘들어. 이거는 약간 하루에 할당량이 있는 것 같아요. 와, 근데 오늘 너무 그거야. 과하게 했어. 한도 초과인 것 같아. 약간. 그래가지고 이것도 조금 더 예쁘게 할 수 있었는데 신경 써가지고 할 수 있었는데 너무 귀찮아가지고 대충 한 게 티가 나죠? 아, 다 끝나간다. 다 끝나가. 조금만 참자. 조금만 참자. 금방 끝난다. 다 늘어져가지고 펄럭펄럭하고 난리도 아니에요. 이걸 계속 중간중간 당겨줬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게 지금 이렇게 당겨버리면 이렇게 틀어지거든요. 이렇게 틀어져가지고 일부러 손대주지 않고 늘어진 상태로 계속 했어요. 그랬더니 아주 그냥 아주 광복절이라 그런가? 겁나게 펄럭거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드디어 다 했다. 자, 마음을 가라앉히고 실 정리하고. 아이고, 아이고. 천천히 내리세요. 천천히. 자, 이제 볼까요? 와, 이게 좀 에바 같아요. 이걸 약간 왜 했는지 모르겠어. 그 당시에 약간 제정신이 아니었나 봐. 살려줘. 자세히 봅시다. 선명하게. 어머, 어머, 고생한 보람이 있다. 어메, 어메, 고생한 보람이 있다 진짜로.
얼굴만 좀 깎아가지고 확인하고 나머지는 프레임에서 벗긴 다음에 정리하려고 하거든요. 어머. 근데 조금 더 밝은 에메랄드색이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 아, 드디어 다 끝냈다. 내일 전부 다 오려가지고 붙이고 마감을 해야겠어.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자러 갑시다.